이틀 동안 중간검사 나오신다고 업체에서 동석을 요청하셔서.
뭐해?
계정을 찾을 수 없는 걸 임시 계정으로 바꿔 쓴다고 막 하잖아요.
엄니 아버지한테 제보해야겠다 아니고 처형한테 제보해야겠다. 왜요?
다이소 가서 젓가락 아니야.
굳이 고민 중.
저기 안 가져. 아, 진짜 웃기네.
왜 또 장염 걸렸어? 뭐?
출근할 때보다 일찍 일어난 거 같네. 빵 뭐?
뒤에서 빵 가지고.
언제?
방금.
내가 하품하는데?
이거 아 말고 그래서 빵 했다고.
못 들었어. 엄마 선글이 여기 있다.
엄마한테 너무 작은 거 아니야?
휴가 써야겠다.
선글이가 어떻게 작아?
13일 휴가 써야겠다.
뭐가 작아? 엄마 딱 맞는데.
물안경 좀 보여줘. 오, 진짜 찐으로 가파른데? 이거 내려가서 짐을 받아야겠는데? 영건아?
아, 일로 내려가야 돼?
어, 엄마, 그거 다 들고 내려가기 힘들 것 같은데?
아유,
돼? 조심해. 야, 영건아, 조심해, 조심해. 어, 내가 조심해야겠는데? <laughs> 야, 근데 물 진짜 맑다. 오, 시원해.
아, 거기 좀 오반가?
너무 멀지 않아? 자리가 저희밖에 없어, 근데? 어, 시원해.
뭐해? 아니, 생쇼를 해.
아니,
옛날 손질 한번 가긴 해라. 옛날 손질 내 애들 목이 안 먹고 보지가 하도 오래돼갖고.
이제 좀 있으면 또 못 받을 수도 있어.
이제 할머니가 보자.
닭 직접 잡나 본데?
맛집의 향기가.
와, 맛있겠다 이거. 미쳤다. 아니, 공깃밥.
난 죽을 넣어드릴 거고 호국밥만 식사하실 분 하시면 돼요.
닭고 공깃밥. 공깃밥 세 개.
어머, 그거 내려놔.
닭발도 있어.
밥 먹어야지. 왜 게임을 해? 알았어, 알았어.
옛날에 상견례 할 때 엄니 아버지한테 잘 보여야겠다니 아니고 처형한테 잘 보여야겠다.
왜요?
왜?
우리 집에 우리 집 실세 나니까.
실세니까. <laughs> 근데 요즘들은 생각을 잘했다 생각해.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돈을 잘 벌어서?
아니, 돈 문제가 아니에요. 그거는. 그래서, 응.
K 장녀라 그래 이게.
왜 이렇게 빡빡하게 돼? 응? 냉장고에도 하나 있는 것 같더라. 버려야 될 것 같은데, 그거. 금세 녹았어.
통장 잔액은 확인했어요?
네, 저는
얼마 맞아요? 네. 한번 해봐요. 아닌 것 같은데. 1억 7,600인데. 1억 7,600? 아, 요거랑 요거? 그럼 또 맞잖아요. 뭔가 금액 이상하게 나왔네? 다 확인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얘가 가지급금이고 얘가 가수금이에요.
네.
근데 원래는 그 가지급금이랑 가수금이 옛날 회계 때 배웠지만 계정을 찾을 수 없는 걸 임시계정으로 그거 쓴다고 막 하잖아요. 그래서 사실 이게 주인종이 주주, 임원, 종업원, 단기채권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주주나 임원이나 종업원이 돈 빼간 거는 이걸로 처리하는 거고 준 거는 이걸로 처리하는 게 맞아요. 근데 실무에서는 사실 거의 가지급금, 가수금 이렇게 쓰기는 하는데 여기는 예전 회사, 예전 세무사 사무실에서부터 이걸로 써와가지고 그냥 어쨌든 통일성이 좀 있는 게 나서 계속 이걸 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지급금, 가수금을 생각하면 돼요. 이거 지금 이자 직원 아이고, 이거 안 닦고 갈 뻔했네. 제가 금요일도 업무를 쉬었고 주말에도 출근을 안 했고 그다음에 어제도 가족여행 때문에 출근을 안 했거든요. 그랬더니 무슨 연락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연락한 거 이제 처리하느라 진짜 정신이 없었단 말이에요. 3시 되니까 증여세 때문에 이제 증여세 신고 끝나서 설명을 듣고 이제 신고서 찾으시려고 오셔가지고 주임님 업체 가결산한 거 봐주느라 그 편집 마무리를 다 못해가지고 부랴부랴 편집 마무리 다시 앉아서 지금까지 계속 일만 했어요. 양도를 6월 달에 하셨거든요. 그래서 6월 달에 양도했을 때부터 서류를 주신다, 주신다, 주신다. 8월 31일까지 신고하고 납부해요. 어제 주셨거든요. 근데 어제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21일, 그러니까 내일부터 휴가니까 오늘까지 납부서를 달라는 거예요. 이제 너무 피곤하다. 그리고 충격적인 사실. 다음 주가 개강이랍니다. 개강 <laughs> 이번 학기에는 제가 월요일, 화요일을 학교를 가서 하필이면 제일 바쁜 월요일하고 화요일 날 자리를 비우게 될 것 같아요. 일단 퇴근을 해볼게요. 내일 우편 발송할 거를 들고 그 업체 가는 길에 우편 접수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노트북도 들고 가야 되고. 가자.
농협 카드 관련 매출 채권이고 나머지 아까 우리 전자택배에 들어가 있는 3억 8천이면.
이제 회계사님들이 업체를 파악할 겸 해서 이틀 동안 중간감사 나오신다고 업체에서 동석을 요청하셔서 제가 같이 참석해가지고 업무를 조금 도와드리고 지금 이제 사무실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지금 퇴근 시간이라 사무실 들어가는데 길이 많이 막히네요. 이제 끝나고 나와서 거기 업체에 계신 과장님한테 카톡이 왔는데 나갈 때 되게 피곤해 보였다고 그렇게 지금 카톡이 왔더라고요. 이제 그저께 잠을 많이 못 잔 게 조금 누적된 것 같아요.
하고 했더니 눈물 날 것 같은데? 눈물 나는데? 힘들어서 우는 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거긴 서울 어디 사람이야?
네. 전세는 지금.
이건 이제 제가 쓸 티코스터, 이거는 저희 둘째 직원한테 줄 티코스터. 내일 가지고 출근할 거예요. 이건 얼른 완성하고 잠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발을 잘 쓰고 있나 먼저 느껴볼게요. 그렇죠. 한 번 더. 허리를 밀어내며 내려가세요. 내쉬면서 올라오시면 돼요. 둘, 드릴게요. 살짝 다운, 스텝.
왼무릎 접었다가 폈다가 오른발 좀 4개, 2, 4, 그죠? 유지. 오른쪽 고관절 접었다가 오른 발목 딱 버텨주고요. 내쉴 때 오른 힙 위에 힘 주시면서 딱 일어나요. 마시고 둘, 후, 그렇죠. 마시고 셋, 후, 쉬면서 내려옵니다. 그렇죠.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그렇죠. 이렇게 6개 한번 해보세요. 마시고 up. 입니다. 방심하면 안 돼요. 머리 박으셨어요?
왜 이렇게 커?
제 마지막 선물 증정식이거든. <laughs> 얘 좀 치워야 될 것 같은데? 내가 테이프 붙여놔가지고.
귀여워. 귀여워. 나 이거 그거 거기서 봤어.
브이로그에서 봤어?
어. 귀여워.
마지막에. 오.
애기가 진짜 소리 나?
응.
귀여워.
자꾸 똑바로 안 서고 저렇게 돼.
귀여워.
<laughs> 누워 자꾸 애가.
어머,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